망고 수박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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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있네. 아, 치워, 치워, 치워. 음, 완전 딱 좋나? 이리야, 계곡은 역시 수박이지. 아, 시원하다. 구 점 육 점. 와, 간쌈을 해봐. 진짜 살아있네. 엄청 큰데? 아, 싱싱하다. 음, 이거 회형 아닌 것 같은데.
맛이 이상해?
오늘 무조건 식중독 걸린다. 으, 역시 연어는 생으로 먹어야 제맛이지. 구 점 이 점. 복숭아 축복이었으면 좋겠어. 딱복이냐?
과즙 팡팡이야?
강원도 복숭아 달콤하다. 구 점 팔 점. 옥수수.
아, 잠깐만요. 안 돼.
음, 소다 옥수수보다 잘 옥수수지 인정. 음, 아까우는 걸 대박이네. 달달이다. 소래눈. 제 인생 첫 소래눈인데. 쌍남자라면 주샷. 아, 시원한지 모르겠다. 약국에서 산 약 맛이 난다. 여름이라면 계곡으로 놀러 오십시오.